자, 팔 세대 신형 쏘나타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제공한 보도자료의 내용을 가지고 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는 신형 쏘나타의 사전 계약을 십일 일 월요일 개시하고 이번 달 정식 출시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천십사 년 삼월 칠 세대 모델 출시 이후에 오 년 만에 선보이는 신형 쏘나타에는 Sensuous Sportiness를 적용한 어, 혁신적인 디자인, 스포티 중형 세단의 이미지를 완성했으며 각종 첨단 안전 및 편의사양, 신규 엔진 및 플랫폼 등으로 차량의 상품성을 대폭 높였다고 합니다. Sensuous Sportiness는 현대차가 지난해 삼월 제네바 모터쇼에서 콘셉트카 르필리즈를 통해 공개한 차세대 현대차 디자인 철학으로 비율, 구조, 스타일링, 기술 등 네 가지 요소의 조화를 디자인 근간으로 하며 세단 최초로 쏘나타에 적용했습니다. 신형 쏘나타의 전면부는 매끈한 구의 형상에서 느낄 수 있는 크고 대담한 볼륨감, 맞춤 정장의 주름과 같이 예리하게 가장자리를 처리한 후드가 주는 스포티 감성 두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어 시각적 리듬감을 강조한 디지털 pulse cascading 그릴은 클래식 스포츠카의 그릴을 연상케 하며 볼륨감 있는 후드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전면부의 입체감을 강화시켰습니다. 특히 비점등 시 크롬 재질로 보이지만 점등 시에는 램프로 변환되어 빛이 투과되는 hidden lighting lamp가 적용되어 현대차 최초로 적용된 주간 주행등은 최신 첨단 기술이 투영된 기술과 디자인 혁신 요소로서 라이트 아키텍처를 구현합니다. 지난해 유월 현대차가 부산 모터쇼에서 컨셉트카 에이치디씨 투 그랜드 마스터 콘셉트를 통해 처음 공개한 라이트 아키텍처는 빛을 디자인 요소로 승화시킨 것으로 차세대 현대차 디자인 철학인 Sensuous Sportiness와 함께 미래 현대차 디자인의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신형 쏘나타의 측면부는 도어 글라스 라인에서 주간 주행등까지 한 번에 이어지는 크롬 라인을 통해 라이트 아키텍처를 구현했으며 유려하고 깔끔하게 이어지는 두 개의 감성적인 캐릭터 라인을 통해 날쌔면서도 우아한 모습을 갖췄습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가로형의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갖춘 rear combination lamp, 공력 개선 rear lamp aero fin, 범퍼 하단의 가로형 크롬 라인, Rear combination lamp의 가로형 레이아웃과 비례를 맞추는 보조 제동등 등으로 라이트 아키텍처를 표현함과 동시에 안정감 있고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실내는 스텔스기의 슬림한 모습에서 영감을 받았고요. 날렵한 형상의 센터 fascia의 air vent와 미래지향적 버튼의 전자식 변속 레버, 일체형 디자인의 핸들 및 garnish, 조작 편의성 등을 고려한 steering wheel, 스포티한 감성의 클러스터 등으로 운전자 중심의 하이테크하고 다이나믹한 이미지를 선사합니다. 실내에도 라이트 아키텍처가 적용되었는데요. 대시보드와 도어에 은은한 조명 라인을 주어서 운전석을 중심으로 날개가 펼쳐져서 마치 공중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살렸다고 합니다. 이어 신형 쏘나타는 기존 모델보다 전고는 삼십, 삼십 밀리미터 낮아지고요. 휠베이스와 전장은 각각 삼십오 밀리미터, 사십오 밀리미터가 늘어나서 혁신적인 스포티 디자인을 갖추었고 또한 동급 최대 규모의 제원을 확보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형 쏘나타에는 하이테크 device로의 새로운 진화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객 가치 혁신 실현을 위해 신형 쏘나타의 다양한 첨단 신기술을 대거 탑재함으로써 이동수단으로만 여겨졌던 기존 모빌리티 패러다임을 하이테크 device로 전환할 기틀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신형 쏘나타의 가장 큰 특징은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개인화 프로필을 탑재해 나만의 차로 설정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개인화 프로필은 여럿이 함께 차량을 사용하더라도 디지털 키로 문을 열거나 화면 내 사용자를 선택해 차량 설정이 어, 자동으로 개인에게 맞춰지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을 포함하고 있고요. 약자로 줄여서 에이브이엔이라고 합니다. 자동 변경되는 설정은 시트 포지션, head-up display, outside mirror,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는 내비게이션 최근 목적지, 홈 화면 위젯, 어, 휴대폰 설정 등이며 클러스터, 어, 연비 단위의 설정 등이고 공조기 등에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외에도 현대 디지털 키, 빌트인 cam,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프리미엄 고성능 타이어 피렐리 피제로 등 첨단 및 고급 사양들이 현대차 최초로 신형 쏘나타에 적용되었습니다. 현대 디지털 키는 근거리 무선 통신 기술을 통해서 키가 없어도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통해 차량 출입 및 시동을 가능케 해주고요. 키가 없거나 가족과 지인 등 다른 사람들과 차량을 공유할 필요한 상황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빌트인 cam은 차량 내장에 장착된 전후방 카메라 영상을 녹화하는 주행 영상 기록 장치로 룸미러 뒤쪽에 빌트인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어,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지 않고, 어, 사용할 수 있으며 차량 내 에이브이엔 화면 및 스마트폰과 연동되며 주야간, 어, 저장 영상 품질이 매우 우수하고 별도의 관리가 필요 없는 내장 메모리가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또 신형 쏘나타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어, 동승석 relaxation comfort 시트, 운전석 스마트 제어, 스마트 자세 제어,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 후석 승객 알림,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터널, 어, 워셔액 연동 자동 내기 전환 시스템 등 첨단 기술을 대거 신규 탑재했습니다. 이 외에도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어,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등 주요 안전 및 편의 사양을 전 트림에 기본화해서 상품성을 크게 높였다고 합니다. 신형 쏘나타는 모든 엔진을 현대 기아차의 차세대 엔진인 스마트 스트림으로 변경해 연비를 높였으며 가솔린 이 점 영, 어, 엘피아이 이 점 영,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등 네 개의 모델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솔린 이 점 영 모델은 스마트 스트림 지 이 점 영 씨브이브이엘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었으며 최고 출력 백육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 점 영 킬로그램 미터의 동력 성능과 기존 모델보다 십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십삼 점 삼 킬로리터의 연비를 갖추었습니다. 엘피아이 이 점 영 모델은 스마트 스트림 엘 이 점 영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었고 최고 출력 백사십육 마력, 최대 토크 십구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동력 성능과 기존 모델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향상된 십 점 삼 킬로리터의, 어, 연비를 확보했습니다. 이는 십육, 십칠 인치 타이어를, 타이어 기준이고요. 가솔린 일 점 육 터보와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식 출시 시점에서 공개한다고 합니다. 현대차는 신형 쏘나타의 신규 플랫폼을 적용해 상품성을 대폭 높였는데요. 신규 플랫폼은 디자인의 자유도, 주행 성능, 소음과 진동, 승차감, 핸들링, 제동 성능, 안정성과 강성 등에서 혁신적인 개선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전 계약 개시 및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 일부터 사전 계약을 개시하고요. 신형 쏘나타의 가격은 가솔린 이 점 영 모델 기준 이천삼백사십육만 원부터 시작하며 최고 트림인 인스퍼레이션은 삼천이백팔십구만 원부터입니다. 자, 보도자료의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실차의 모습은 서울 모터쇼에서 아마 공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실차의 모습을 직접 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